이 시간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15장 1절에서 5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제27년에 유다 왕 아마샤의 아들 아사랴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될 때의 나이가 16세라 예루살렘에서 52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골리아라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사랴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오직 산당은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고 여호와께서 왕을 치셨으므로 그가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어 별궁에 거하고 왕자 요담이 왕궁을 다스리며 그 땅의 백성을 치리하였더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실 말씀을 기대하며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음성을 사모하며 저희들이 모였습니다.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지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등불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소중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52년간 남유다를 다스렸던 아사랴라는 왕에 대한 말씀입니다. 본문에는 아사랴 왕에 대한 기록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비교하면서 읽어야 하는데, 아사랴는 역대하 26장에 보시면 다른 이름으로 기록이 되어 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역대하 26장 1절 같이 읽겠습니다. 유다 온 백성이 나이가 16세 된 웃시야를 세워 그의 아버지 아마샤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으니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름이 좀 다르죠? 학자들은 원래 아사랴가 본명이고 웃시야는 왕이 된 이후에 얻은 왕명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역대하에는 웃시야 왕에 대하여 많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 또 유다를 어떻게 통치했는지 우리는 발견할 수 있는데, 먼저 우리가 역대하를 통하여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웃시야가 어린 나이에 또 어려울 때에 왕위에 올랐지만 의외로 탁월한 리더십을 보여준다는 사실입니다. 먼저 웃시야는 국방에 힘을 쏟아서 오랜 대적으로 그들을 괴롭혔던 블레셋을 물리칩니다. 역대하 26장 6절에 보시면 웃시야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고 가드 성벽과 야브네 성벽과 아스돗 성벽을 헐고 아스돗 땅과 블레셋 사람들 가운데에 성읍을 건축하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블레셋 사람들을 물리치는 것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동안에 이 블레셋은 오랜 기간 넓은 지역에 흩어져 살면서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위협했고 침략했던 그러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웃시야의 공격으로 가드, 야브네, 아스돗 같은 이 핵심 지역을 빼앗은 것입니다. 그 후에 블레셋은 성경에 보시면 다시 회복되는 그러한 역사적인 기록이 나와 있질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웃시야는 오래전부터 이스라엘의 변방을 위협해 왔던 아라비아와 마온 부족을 물리쳐 굴복시킵니다. 이렇게 되니까 그들과 연합해서 괴롭혔던 암몬 사람들, 그들은 스스로 겁을 먹고 웃시야에게 조공을 바치게 됩니다. 이로 인하여 유다는 남쪽으로 애굽에 이르는 광대한 지역까지 세력을 펼치게 됩니다. 이러한 이딴 성공에도 불구하고 웃시야는 자만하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이 국방력을 강화했는데 아버지 아마샤 때에 북이스라엘에게 패한 적이 있거든요. 그때 성벽들이 무너졌는데 그 무너진 성벽을 보수하고 망대를 견고히 세우고 또 대대적인 군대 조직도 개편을 단행합니다. 당시 웃시야는 2,600명의 족장과 30만 7,500명이라는 군대를 거느리고 있었습니다. 이들 모두는 큰 용사였고 싸움에 능한 자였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웃시야는 이들에게 방패, 창, 투구, 활, 물맷돌 같은 기존의 무기를 주는 것 외에 새로운 첨단 무기들을 만들어 제공합니다. 15절에 보시면은 또 예루살렘에서 재주 있는 사람들에게 무기를 고안하게 하여 망대와 성곽 위에 두어 화살과 큰 돌을 쏘고 던지게 하였으니 그의 이름이 멀리 퍼짐은 기이한 도심을 얻어 강성하여 짐이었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 보시면 화살과 큰 돌을 쏘고 던지게 하였으니 라는 기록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대포 같은 거예요. 그러한 대포 같은 큰 돌을 던질 수 있는 투석기를 만들어 발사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장비까지 갖춘 것으로 볼 때 웃시야의 군대는 아주 강한 군대였고 주변 나라들은 그 소문만 듣고도 두려워서 감히 유다와 싸움을 할 생각을 못하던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이처럼 주변 나라들을 강한 군사력으로 누르고 안정을 얻은 웃시야는 그와 동시에 경제력을 높이는 일에도 이제 총력을 기울입니다. 본문에 보시면 10절에 또 광야에 망대를 세우고 물 웅덩이를 많이 파고 고원과 평지에 가축을 많이 길렀으며 또 여러 산과 좋은 밭에 농부와 포도원을 다스리는 자들을 두었으니 농사를 좋아함이었더라 말씀합니다.
광야에 물 웅덩이를 만들어서 농사에 필요한 물 자원을 충분히 공급합니다. 또 그것을 기반으로 많은 가축을 기르는 목축업을 장려했고 좋은 밭에 농부와 포도원을 다스리는 자들을 배치함으로써 농사를 적극적으로 장려한 것입니다. 이렇게 국가 경제의 기초가 될 기본 산업을 안정시킨 웃시야는 또 세계를 상대로 무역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2절에 보시면 엘롯을 건축했다라는 말씀이 있거든요. 아마샤 왕이 그의 열조들의 묘실에 누운 후에 웃시야가 엘롯을 건축하여 유다에 돌렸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기서 엘롯은 어떤 지역이냐면 홍해의 아카바만 북쪽에 있는 항구 도시입니다. 이곳은 원래 솔로몬과 여호사밧이 해상 활동의 본고지로 삼았던 아주 중요한 도시예요. 그런데 그동안에 이 중요한 곳을 에돔 사람들이 장악하고 있었는데 그것을 웃시야가 되찾아 재건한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는 다시 국제 무역의 허브가 될 요충지를 확충하게 된 것이고 이것이 나라 전체의 경제 발전에 도움을 준 것입니다. 막강한 군사력을 바탕으로 안정된 이제 환경 속에서 목축업, 농업을 통하여 나라 경제의 기초를 튼튼하게 했고 엘롯이라는 국제무역 허브 도시를 통하여 전 세계를 상대로 교역할 수 있게 되었으니까 이제 유다의 경제력도 이제 상당하게 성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웃시야가 이렇게 나라를 잘 다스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 여러분들 아십니까? 성경에 그 이유 힌트를 주시는데요. 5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말씀합니다. 그가 형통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뭐예요? 여호와를 찾았기 때문에. 그가 여호와를 찾을 수 있었던 원인은 뭐예요? 스가랴가 있었기 때문에. 본문에 보시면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스가랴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 사실은 이 단어가 묵시를 안다라는 단어가 히브리 원어에 좀 애매합니다. 그래서 표준 새번역과 많은 영어 성경은 70인역과 다른 고대 문서를 참고하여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교훈을 주는 자. 즉 웃시야에게는요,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가르쳐주는 영적 스승 스가랴가 있었기 때문에 스가랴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지혜롭게 나라를 다스리고 부국강병을 이끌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 무엇입니까? 사전적 의미로는 존경하는 마음에서 두려움을 갖는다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왜 두려워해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여러분 전능하신 분 아닙니까? 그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기 때문에 두려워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늘 옆에 계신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인식하고 살아보세요. 경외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시작해요. 내 맘대로 할 수가 없어요. 그죠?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심을 확신하기 때문에 걸음을 뗄 때마다, 나라를 다스리는 무슨 일을 할 때마다 하나님을 의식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말할 때마다 하나님이 듣고 계신다는 사실을 확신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두려워할 수밖에 없어요. 제가 버스를 평소에 운전하니까 높은 곳에서 좀 상당히 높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운전하는 게 다 보여요. 그런데 여러분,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요, 휴대폰으로 텍스트하면서 운전하는 사람들 보입니다. 그리고 끼어들지 못하는 곳에서 과감하게 막 끼어드는 사람들도 있고요. 신호 위반으로 좌회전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요. 또 제가 버스 스탑하기 위해서 스탑 사인을 켜놨는데 그냥 아랑곳하지 않고 옆으로 패스하는 그러한 운전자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가끔 그 사람들이 저와 눈이 마주쳐요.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움찔거려요. 전화기를 딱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막 급브레이크를 밟는 경우가 있어요. 두려워하는 얼굴이 보입니다. 누가 본다고 생각하면 두려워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있고 하나님이 나를 지켜보신다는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을 두려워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게 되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웃시야는 형통한, 그래서 모든 면에서 승리하는 왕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에게 문제가 생겼어요. 어떤 문제일까요? 교만해진 거예요. 교만해진 거예요. 16절에 보시면 그가 강성하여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했다 말씀합니다. 유다의 여러 왕들이 있는데요. 이 왕들 가운데 가장 큰 문제가 바로 교만해진 거예요. 사울도 교만해졌고요. 다윗도 순간적으로 교만해진 적이 있고요. 솔로몬도 마찬가지로 교만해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웃시야의 아버지 아마샤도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지만 마음으로는 행하지 않았고 그가 교만한 모습을 보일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북이스라엘과 전쟁하고 싶어서 사신을 보냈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내가 에돔을 쳐서 파하였으므로 마음이 교만하여졌으니 스스로 영광을 삼아 왕궁이나 네 집으로 돌아가라. 어찌하여 화를 자취하여 너와 유다가 함께 망하고자 하느냐 하나.
북이스라엘의 왕이 이렇게 봐도 교만해진 게 보인 거예요. 그래서 돌아가라. 여기서 싸우면 너는 큰 화를 당할 거다. 이렇게 경고를 합니다. 그렇죠? 아마샤는 웃시야의 아버지 아마샤요. 에돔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후에 교만해졌어요. 그래서 북이스라엘과 한판 붙으려고 한 것입니다. 그렇죠? 그때 대패를 하고 막 성벽 무너지고 난리가 난 적이 있었거든요. 그렇다면 여러분, 교만은 무엇일까요? 교만. 주 4세기부터 교회에서는요, 죄의 실상을 성도들에게 깨닫게 하기 위하여 7가지 치명적인 죄를 규정하고 가르쳤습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교만이에요. 교만은 자기가 스스로 높아져서 내 위에, 자기 위에 아무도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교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보이질 않는 거예요. 내 위에 아무도 없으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거나 경외하는 마음이 사라지는 것, 그것이 바로 교만입니다. 그런데 이 교만이 어려운 죄일까요? 아니에요. 교만은 아담 때부터 어떻게 보면 우리 인간 내재에 언제든지 하나님 위에 내가 있고 싶어하는 그런 욕망이 있기 때문에 그걸 잘 다스려야 돼요. 그죠? 그것을 다스리지 못하면 우리는 누구나 교만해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돼요. C.S. 루이스는 교만에 대하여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모든 악 중에서도 가장 나쁜 악이 우리 신앙생활의 중심부까지 침투할 수 있다는 것은 무서운 일입니다. 그러나 그 이유를 이해하기는 어렵지 않습니다. 덜 나쁜 악들은 사탄이 우리의 동물적 본성을 이용하기 때문에 생기는 것들입니다. 그러나 교만은 동물적 본성을 통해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옥에서 곧장 나옵니다. 교만은 순전히 영적인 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악들에 비해 훨씬 더 교묘하고 치명적입니다. 여러분, 다른 모든 악들은 우리의 동물적 본성을 이용하여 우리가 죄를 짓게 만드는데 교만은 그런 것조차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잠재 안에 늘 존재하며 그것을 통제하지 못하면 우리 모두는 교만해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웃시야는 강성해지자 자기 위에 아무도 없다라고 생각했고 더 이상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교만해진 것입니다. 그가 교만해졌을 때 어떤 행동을 했는지 역대하 26장 16절 하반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여러분, 당시 주변 나라들은요, 왕이 제사장직을 겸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유다는 왕과 제사장의 역할이 엄격하게 구분이 되어 있었죠. 분향은 모세 이후로 전적으로 아론의 후손인 제사장들의 역할이었습니다. 그들의 몫이었어요. 그런데 나라가 강성해지니까 웃시야는 자기가 직접 이제 제사할 수 있겠다, 하나님 성전에서 제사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동안에는 감히 생각도 못하다가 자기 위에 아무도 없다는 생각을 하니까 그것조차 할 수 있다라는 자만에 빠진 거예요. 교만에 빠진 거예요. 하나님의 율법을 스스로 어기며 스스로 신정 정치를 실현하러 한 것입니다. 그것을 보고 제사장 아사랴가 여호와의 용맹한 제사장 80명을 데리고 들어가서 이제 웃시야를 말리려고 막았습니다. 이렇게 제사장들이 만류하면 충고를 들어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웃시야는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어요. 끝까지 분향하겠다고, 스스로 제사를 드리겠다고 향로를 붙잡고 화를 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향한 예배자로 지금 성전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죄인의 모습으로 서 있었던 것입니다. 나는 아무 것이든지 다 할 수 있고 못할 것이 없는 왕이다 라고 소리를 지르는 것이죠. 고집을 부리며 이제 서 있는 야망 덩어리에 불과했습니다. 웃시야는 결국 향로를 잡습니다. 향로를 잡은 것은 단순히 향로를 건드린 것이 아니라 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영광과 권위를 건드리는 범죄였습니다. 그것은 아무리 왕이라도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 순간 하나님의 진노의 손이 그를 쳐서 당시 의학으로는 치료받을 길이 없는 저주의 병이라고 알려져 있었던 나병이 온몸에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나병에 걸리면 성전에 들어갈 수 없거든요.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공동체에서도 쫓겨나게 되어 있었습니다. 웃시야는 그 결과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어서 별궁에서 혼자 지내는 신세로 전락합니다. 여러분, 웃시야의 처음은 어땠습니까? 16살에 왕이 되어서 그런 아름다운 출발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나중은 비참하게 끝납니다. 왜요? 교만한 마음이 그 안에 생겼기 때문에. 교만함으로 하나님의 법을 어겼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리에 자기가 서 있고자 했기 때문에.
웃시야는 결국엔 죽은 후에도요, 열왕의 묘에 들어가지 못하고 조상들의 곁에 장사되었습니다. 왕들의 묘실이 따로 있었는데 그 자리에 들어가지 못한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웃시야는 왜 교만해졌을까? 웃시야가 교만해진 그 이유가 있지 않을까? 그의 삶 속에 어떤 이유가 있지 않을까? 물론 스가랴가 사는 날 동안에는 교육을 받아서 그랬는데 스가랴가 없어졌기 때문에, 죽었기 때문에 그가 자연스럽게 교만해진 그런 모습을 드러낸 것은 아닐까라고 단순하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저는 아주 중요한 한 가지 요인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성경에 보시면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15장 4절입니다. 오직 산당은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고 분향하였다 말씀이 있어요. 웃시야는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지만 산당을 제거하지 않았대요. 여러분, 산당을 제거하지 않은 것은 사실 웃시야에게만 있었던 특징이 아니에요. 남유다 왕들에게서 아주 보편적으로 나타나는 특징인데, 특별히 실패한 왕들에게 나타나는 특징인데, 여러분 산당은 무엇일까요? 산당은 원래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 땅 들어오기 전부터 있었던 가나안의 토속적인 종교 사원입니다. 원래 산당은 우상 숭배를 주로 하던 사원이었지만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난 뒤에 이곳에서 여호와를 섬기는 지방 성전의 역할을 하면서 토착화되어져 갔습니다. 사실 토착화라는 것은 조금 긍정적인 말이고, 어떻게 보면 가나안 종교와 혼합주의 형태로 변질되어 간 것이죠. 여호와를 섬기는 신앙과 가나안 땅에서 우상을 섬기는 그 신앙이 교묘하게 혼합이 된 거예요. 이렇게 산당을 다 없애지 못하고 이제 사람들이 그곳을 찾아갔는데 사울왕도 산당을 찾아간 적이 있어요. 뿐만 아니라 본격적으로 여러분 산당에서 제사를 드린 것은 솔로몬 왕 때부터예요. 솔로몬 왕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 전에 산당에 올라갔습니다. 열왕기상 3장 3절에 보시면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하였으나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했다 말씀합니다. 여러분, 산당에서 누가 제사하고 누가 분향해요? 솔로몬이 직접 한 거예요. 산당은 성전이 아니기 때문에 성전법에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곳에서는 자기 스스로 제사장이 되는 행위를 직접 한 것입니다. 정치와 종교 하나 되는 그 행동을 통하여 스스로 더 교만해진 거예요.
여러분, 솔로몬뿐만 아니라 왕들이 이것을 잘 없애지 못했는데 나중에 이제 요시야의 종교 개혁이 일어날 때 산당을 다 파했지만 그 전까지는 산당을 없애질 않았습니다. 남북으로 갈라진 뒤에 3대왕 아사, 4대왕 여호사밧, 8대왕 요아스, 9대왕 아마시아, 그리고 10대왕 웃시야까지 모두가 산당을 제거하지 아니하여 백성들이 산당에서 제사하고 분향했다. 이 기록이 남아있는 그러한 왕들입니다. 산당은 말씀드렸듯이 성전의 법을 따르지 않던 곳이에요. 왕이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왕은 마땅히 산당을 제거하고 하나님의 성전의 법을 따라야 했지만 내가 만든 신, 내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질 수 있다라는 교만함이 유지될 수 있었던 곳이 바로 이 산당이기 때문에 산당을 제거하지 않은 것입니다. 산당에서 제사하고 분향하던 웃시야는 성전에서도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의 법이 엄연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법을 어기며 분향할 수 있다고 화를 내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남유다 왕들이 제거하지 못했던 이 산당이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것을 의지하고 그것을 갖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예요. 산당은 내가 가고 싶을 때 언제든지 찾을 수 있는 곳입니다. 왕은 자기가 가고 싶을 때 가서 스스로 제사드리고 분향도 했습니다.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는지 하나님이 없는지 그것은 별로 그들에게 중요하지 않았어요. 왜냐? 내가 주인이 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따라서 우리도 우리의 삶 속에서 나의 산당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때와 하나님의 방법은 멀리하고 내가 원하는 것을 내 마음대로 하면서 스스로 내가 지은 산당 속에 우리는 찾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선한 행동이 산당이 될 수 있어요. 선한 행동을 통하여 스스로 의롭다 생각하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종교적인 삶이 산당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게 나쁜 건 아니에요. 그러나 스스로 종교적인 행위를 통하여 나는 의롭다고 스스로 여기고 내 맘대로 할 수 있다라는 교만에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많이 있기 때문에 산당은 없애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세상적인 성공이 스스로의 산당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러한 산당을 제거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삶을 살기 시작한다면 웃시야처럼 어느 순간에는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고 싶어 향로를 붙들게 되는 죄를 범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보다 앞선 산당, 우리의 삶에 있는 것은 아닌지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한 삶을 살아도, 그렇죠? 겉으로는 정직한 삶 살 수 있고 착하게 살 수 있어요. 하지만 언젠가 분명히 그 산당 속에서 행하던 나의 삶의 모습이 여호와 앞에서도 교만함으로 드러나 하나님의 마음에 우리의 삶이 실망을 드릴 수 있고, 또 그리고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는 끝까지 말씀에 집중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늘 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으로 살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케 하십니다. 혹시 여러분들의 삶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스스로 찾아가는 산당이 있는 것은 아닌가. 산당을 제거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승리하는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성공적인 삶을 살다가 일순간에 나락으로 떨어진 웃시야의 삶을 오늘 함께 묵상을 했습니다. 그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교만할 수 있었던 이유, 평소의 삶 가운데 산당을 제거하지 않고 그곳에서 자기 스스로 신이 되는, 제사장이 되는 연습을 해왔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정말 두려움 없이 죄를 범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모습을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옵소서. 교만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주님과 동행하는 삶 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